뭐 하려고 오늘은?
감자를 이용해서 제일 집에서 간단히 해먹을 수 있는 감자채 볶음.
감자채 볶음? 너무 간단한 거 아니에요? 유튜브 하기에는?
감자채 볶음 잘할 수 있어요?
감자채 볶음?
할 수 없죠. 이런 기본적인 요리들이 진짜 잘하기가 어려운 요리예요.
아, 맞아, 그렇긴 해.
이거 만돌린이라고 하는 채칼이에요. 슬라이서? 채 써는 요리에 대한 거부감이 다들 있으신데 이렇게 얇게 저미는 게 조금 더 테크닉이 어려워요. 이렇게 얇게 균일하게 저며진 면을 채로 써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감자채 볶음은 잘 해놓으면 정말 맛있어요. 자, 이제 만돌린으로 곱게 면을 밀어놓은 감자를 채를 썰어줄게요. 채 썬 감자도 물에 한번 헹궈서 전분기를 빼주는 거예요. 확실히 만돌린으로 써니까 완성도가 확 올라가죠. 근데 감자볶음은 생각보다 어려운 요리라는 게 그 감자를 균일하게 썰어야 원하는 맛을 도달시킬 수 있는데 그 감자 써는 게 보통 칼로는 테크닉이 그렇게 안 되니까. 그래서 감자채 볶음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고른 동일한 두께감이에요. 또 물에 잠깐 담가서 이렇게 전분이 이만큼 빠지거든요. 그래서 전분을 컨트롤해주는 적당히 간을 주고 이 상태에서 숨이 조금 죽으면 오일에 볶아주면 이제 늘러붙거나 뭐 타거나 하는 이슈가 전혀 없는 되게 깨끗한 감자볶음을 만들 수 있고, 근데 일반적으로 감자볶음을 하실 때 감자를 썰어서 그 뜨거운 팬에 올린 상태로 간을 하니까 또 그 간이 골고루 먹을 수가 없거든요. 헹구지 않고 그냥 바로 사용하면 돼서 지금 전 말돈 소금 사용했고, 그러면 이거 이제 볶아볼게요. 팬이 달궈지면 올리브오일 두르고 빼놓은 감자를, 그러면 먼저 밑간을 해서 숨을 다 죽여놨기 때문에 감자가 이렇게 다 낭창낭창하게 구부러져서 조리하기도 훨씬 쉬워져요. 오늘은 여기서 이렇게 완성을 해볼게요. 낭창낭창하게 볶아놓은 감자볶음은 진짜 맛있어요.